다함께 카카카. 반갑습니다. 차파는 이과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판매 중인 매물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 바로 모닝 어반 시그니처 엣지업 모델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아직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은 따끈따끈한 차량이고요. 20년 10월에 등록된 2021년형이고요. 18,000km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물론 한 4년 정도는 다 돼가지만 키로수가 많지 않은 데다가 신차는 옵션 포함해서 1,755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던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은 신차 대비 한 250만원 정도 저렴한 1,400만원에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는 또 다른 경차인 레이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요. 경차계 양대 산맥이라 할 수 있죠. 레이랑 모닝. 오늘은 이 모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경차의 장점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톨게이트 비용 50% 할인, 공영주차장 50% 할인, 그리고 차량 구매 시 취등록세 면제가 되겠고요. 그리고 자동차세도 1년에 10만원 정도밖에 나오질 않고요. 경차 유류비 환급카드를 사용하시면 또 리터당 150원씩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경차는 보통 좀 싼 맛에 가성비 차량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왜 이렇게 비싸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차를 1,000만원대 살 바에 차라리 나는 아반떼를 사겠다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요. 아반떼도 요즘에는 2천만원이 넘습니다. 그만큼 차값들이 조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하지만 뭐 때문에 이렇게 경차가 1,000만원이 넘는 금액까지 올라갔을까? 좀 옵션을 들으면은 조금 생각이 달라지실 수도 있어요. 그건 나중에 실내를 한번 보실 때 제가 옵션 부분에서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네, 실내를 들어왔는데요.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오렌지 스티치. 이 차량은 오렌지 스티치로 포인트를 준 차량인데요. 처음에 오렌지 스티치가 있었다 할 때는 저는 촌스러운 거 아니냐 생각했는데 정말 고급스러운 오렌지 스티치로 포인트를 주고 있네요. 이런 송풍구 테두리, 그리고 대시보드 커버에도 고급스럽게 오렌지 스티치가 들어간 모습이죠. 기어봉 밑에도 들어가. 자, 그리고 이 차량에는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추가로 들어가 있으면서 보통 여성분들이나 첫 차를 구매하시는 초보 운전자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는 차량으로서 이런 운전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죠. 그리고 8인치 정품 유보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다른 차에서 8인치가 들어가면 조금 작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 모닝에서는 이 크기가 정말 고급스럽고 딱인데요. 추가로 저는 이 기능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다가오는 여름, 저는 여름에 통풍 시트 없는 차에서 운전을 했을 때 정말 엉덩이에 땀이 많이 나서 고생을 했는데 이 차량에는 통풍 시트도 앞좌석에 들어가 있고요. 물론 양쪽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핸들에도 열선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인조가죽이긴 하지만 정말 고급스럽고 이 스티치도 같이 있어서 좀 더 아기자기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그리고 좋았던 부분이 이 센터 콘솔인데요. 일반 경차에는 보통 여기서 팔걸이 정도로만 얇게 나와 있는데요. 팔걸이로도 충분한 편안함을 주고 있어요. 이 부분 정말 마음에 들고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오렌지 스티치 뿐만 아니라 여심 저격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보통 여성분들 출근길에 운전하실 때 여기서 화장 많이 고치십니다. 짠, 보시죠. 이 불빛이 정말 이쁘게 되어 있고요. 여느 화장대 거울 못지않은 이런 화사함을 주네요. 화장할 맛이 나겠죠. 그래도 운전 중에 화장은 위험한 행동입니다. 시운전을 나와봤는데요. 제가 앉은 키가 있는 편인데도 그렇게 공간이 좁다는 느낌은 잘 안 드네요. 그리고 이 모닝이 3세대 모닝인데 2세대 모닝에 비해서 엔진이 소폭 개선이 됐다고 하네요. 2세대에서 모닝은 주행감이 좀 많이 물렁물렁 거렸다고 하던데 꽤 탄탄한 주행감이 드네요. 방지턱 넘었을 때 하부 소음도 없고요. 엔진도 잘 나갑니다. 핸들도 그렇게까지 가볍진 않네요. 와, 이 오렌지 포인트 컬러는 보면 볼수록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3세대 차량부터는 이 하체에 토크 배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코너를 돌 때 좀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데요. 물론 코너를 돌 때 주행하시는 분의 운전 성향도 중요하지만 안전사양을 밑에 추가했다는 건 매우 고무적인 거죠. 자, 이렇게 시운전을 마쳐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차량은 살짝 여심 저격인 차량인데요. 그래도 이런 화이트, 남녀노소 구분 없이 충분히 다 즐기실 수 있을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중고차 보증뿐만 아니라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이 차량 안심하고 믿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함께 카카카. 감사합니다. 차파는 이과장이었습니다.